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권루트입니다. 여러분들도 브레인롯 타워 디펜스 업데이트 이번에 거래가 생겼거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트레이드 드디어 원하는 거래가 나왔고, 그리고 잠시만 이벤트 좀 보자. 행운상자. 어? 야, 2025년 뭐야 이거?
안녕하세요.
2025 너무 압도적인 사기. 아, 이거 사기라고? 그리고 뭐 업데이트 된 거는 아, 이 크리스마스 키 이걸로 가다가 이제 얘를 뽑는 거구나. 일단은 내가 없는 뭐 이거랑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. 사이. 아, 제가 지금 베리 64,000개가 있는데 이거는 못 참겠다. 사 구매 완료. 열쇠가 벌써 16개가 생겼고요. 가보자 애들아. 이거는 못 참지. 10개. 슛!
안녕하세요.
어! 아, 일단은 뭐 이상한 거 하나 나왔습니다. 오케이. 제발 6번의 기회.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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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릿!
안녕히 가세요.
망했습니다. 형, 오늘도 현질인 건가? 아, 오늘은 여러분들 거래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시청자의 유닛을 뜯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. <laughs> 거래 안 될걸. 아니, 거래가 왜 안 돼? 야, 일단은 가보자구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거래하러 왔습니다. 도라도래곤 팔아요. 도라도래곤 팜팜. 일단 뭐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나 거래 한번 걸어볼까? 아, 거래 특성? 잠시만요. 여러분들 거래 특성이란 게 따로 있나 본데요? 아니 잠시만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야, 그럴 리가 없자. What? 아니, 거래 특성이 있어야지 거래가 가능하다고? 이거 실화야? 아, 이게 뭐야. 이거 만개만이야 진짜. 아, 이건 아니죠 선생님. 아이고 선생님, 깁 블럭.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. 제가 잘 써보겠습니다. 오케이, 거래 완료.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. 어? 아니 할로윈 관? 이거는 시청자분들 나눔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아니 개발자분이 이거 좀 감이 없어요. 거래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안 됐어. 뭐 거래 특성이 있고. 아, 나 진짜 거래하기 한 번 힘드네.
A few moments later.
와! 선생님 오셨군요. 거래 완료. 잘 쓰십시오. 네네. 아이고 리뷰하기 전에 일단 특성부터 간단하게 붙여볼까요? 그냥 빡! 빡! 거래 붙여. 그냥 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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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도 더럽게 하더네 지금.
안녕하세요.
아니 이걸 버려야 된다고? 거래 한 번 때문에? What? 그냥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어. 아니 자이언트도 왜 뜨는 거야 도대체? 그냥 억까예요 억까. 말이 안 되거든요.
오케이, 거래 붙여버렸구. 그래서 2025년 장착해주고 소위 장착해주고 기프트 블럭 장착해주면서 저거 음향 붙어있었는데 거래, 와 진짜 이거 음향 붙어있었는데 저한테 빌려주려고 거래 인챈트 붙였대요. 진짜 쓰레기 업데이트다 이거 진짜. 인정? 인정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케이, 게임이 시작됐고 버스 태워드릴까요? 아이, 뭘 버스예요 여러분들. 초반 방어만 해라. 일단은 2번에 있는 귀여운 친구 스노우 이 친구부터 소환해보겠습니다. 바로 그냥 소환.
빵! 빵!
아니 공격 속도가 왜 이래? 1레벨 데미지는 12,000. 아 선생님 여기 할로윈 좀 빼세요. 할로윈. 얘들아 진짜 데미지를 보자. 1레벨 데미지는 6,900. 나쁘진 않아요. 바로 그냥 강화해주고 강화해주고 강화 다다다다다다. 어? 아니 강화 비용이 왜 이렇게 비싸? 바로 그냥 강화 말레 완료. 데미지는 55,000. 나쁘진 않다. 그리고 뭐시기 기프트 블럭. 이 친구는 아니 lucky block이랑 좀 달라. lucky block처럼 뭐 나오는 게 아니고요. 바로 그냥 소환 빵. 아, 좀 여러가지 선물을 퍼뜨리는. 1레벨 데미지는 15,000. 오, 데미지 좋구요. 바로 그냥 강화 다다다다다다다. 와, 강화가 엄청 비싼데 What? 데미지가 36만? 아니 뭐야? 역대급 사건 발생. 아니 신화 왜 이렇게 좋음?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여러 명한테 나눠서 데미지를 넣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뭐 데미지가 높은 것 같기도 하고 낮은 것 같기도 하지만 높은 거는 확실하다. 바로 그냥 강화 말해봐요. 아 선생님 이거 설치하지 말라니까.
안녕하세요.
그래 왠지 데미지가 너무 높더라. 말이 안 됐거든. 그냥 여기다가 소환해주고 따다다다 말렙 찍어주면은 야 그래도 16만 데미지야. 아니 좋은데요? 근데 지금 맵이 랑링버스로 도배되고 있거든요. 아 이러면은 1번에 있는 2025를 꺼내봐라. 꺼내봐라. 아 나 이러면 2025년 못 꺼내. 나 참을 수 없어요. 바로 그냥 6번에 있는 엑스마스 빠 빠 빠 빠 내려가라 메테오. 루트형 춤 영상 부탁해. 아 내가 뭐 춤 춰달라면 다 춰줘야 되나. 원합니다. 원합니다. 컷! 아 너무 쉬워요. 네 여러분들 저 혼자 리뷰할게요. 혼자 있어야 돼. 그게 편하다고. 2025년 한 번도 못 봤잖아. 2025년 성능 못 봤는데 좋아? 나도 못 봤다고. <laughs> 그래서 바로 그냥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바로 그냥 빡! 어?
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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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. 아니, 지금 눈 내리면서 전체 광역 공격이요? What is that? 그리고 2025년은 한 마리밖에 설치가 안 돼요. 아니, 말도 안 되는 사기니까 한 마리밖에 설치를 못하지. 아니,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유닛이 나온다고? 데미지는 53,000. Oh my god. 바로 그냥 강화. 강화. 와, 데미지가 26마리예요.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유닛인데 이거 하나로 모든 걸 깨겠는데? 아니, 말이 안 되는데? 엑스마스 vs 2025년. 아니, 2025년이 그냥 말도 안 되는 사기야, 얘들아. 지금 애들 죽는 거 보세요. 그냥 빵! 빵! 와, 게임 끝났다. 바로 그냥 강화. 와, 그 다음 강화 비용 7만원이에요. 이게 맞나요? 아니, 얘들아, 이거 음향 붙이면은 어? 두 마리 소환이요? 아니, 두 마리 소환하면 진짜 밸런스 붕괴인데? 야, 이거 맞냐? 이거디 이거디. 그냥 죽어라, 죽어. 그리고 빡 빡 빡 빡 내려가라. 미쳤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 강화가 11만원이 들긴 하는데 데미지가 무려 100만 100만. 바로 그냥 강화 말해버려. Wow wow wow. 여러분들 2026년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할로윈 시크릿을 빡 빡 빡. 이거디 이거디. 제작자는 뭘 만든 거야? 그러니까. 그리고 보스 슬슬 나오거든요 이제. 어라? 컷. 말도 안 된다. 네, 그래서 오늘 새로운 시크릿과 거래를 알아봤는데, 아이, 거래 다시 패치해라. 말도 안 되는 거 하지 말고. 그리고 2025년 여러분들 무조건 뽑기 바랍니다. 말도 안 되는 사기니까 예, 꼭 뽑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한 번씩 마무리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.